자, 미분 활용 어, 중단은 실력 문제 사 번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그 도형을 좀 잘 분석할 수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원이나 이제 구가 주어진 경우에는 원의 성질 또는 구의 성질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거리가, 표면까지의 거리가 일정하죠. 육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이 길이가 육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이제 R과 H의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육의 제곱 삼십육, 피타고라스 정리, 육의 제곱 삼십육은 R제곱 플러스 H제곱이다 의 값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뭘 알 수 있냐면, 봐봐. 원기둥의 부피의, 직원기둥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하면, 내가 이제 그 계속 얘기했지만 어떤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활용 파트 문제는 극대값, 극소값을 구하는 거다. 그러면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라, 부피의 극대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부피의 극대값을 구하면 결국 부피식이 주어져 있어야 돼. 그럼 부피 어떻게 구하니? 기둥의 부피는 늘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그래서 밑넓이가 얼마냐면 파이 r 제곱, 즉 r 제곱 파이에다가 높이 h를 곱한 값 파이 r 제곱 h가 된다 이거죠. 뭐야 이건. 다시 파이, 말은 파이, 파이 r 제곱 h로 해놓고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 a, r 제곱이라는 애가 h로 표현이 돼 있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r 제곱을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다? 삼십육 마이너스 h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r, r 제곱 대신에 우리가 파이 곱하기 r 제곱 대신에 삼십육 마이너스 h 제곱을 이렇게 써도 문제 없겠죠? 그쵸? 다시 그럼 얘는 파이로 묶었을 때 마이너스 h 삼승 플러스 삼십육 에이치다 이렇게 식을 쓸 수 있다 이거. 그러니까 지금 부피의 부피식을 h에 관련된 식으로 썼어요. 부피를 h에 관련된 식으로 썼으니까, 자, 이제 h의 범위만 나와 있으면 h는 사실 이제 r이 어, 계속 늘어나서 육에 가까워지면 높이는 거의 영이나 마찬가지일 거고, r이 엄청 엄청 줄어들면 h는 거의 육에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h의 범위를 우리가 잠깐 써보면 h는 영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이제 내가 뭐라고 했어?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 활용 파트에서는 뭘 구한다고? 극대값을 구해서 최대값을 구한다 이거죠. 그래서 미분을 해보면 뭐 상수는 그대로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치 제곱 플러스 삼십육으로 쓸 수가 있고, 다시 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으로 묶을까요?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묶어내면 h제곱 마이너스 십이라고 쓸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다시 마이너스 삼 에이치 곱하기 h 플러스 루트 십이를 우리가 이제 이 루트 삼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h 플러스 이 루트 삼 곱하기 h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 루트, 결국에는 h가 이 루트 삼일 때가 뭐다? 부피가 최대가 된다. 극대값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부피식에다가 이제 이 루트 삼을 h 자리에다 이 루트 삼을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갖다 집어넣으면 이 루트 삼의 삼승은 여러분 이 루트 삼의 삼승 어떻게 합니까? 어, 이, 이, 이 세 번 곱해지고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삼 이렇게 이제 뭐 세 번 곱해지니까 팔 곱하기 삼, 이십사 루트 삼이겠죠? 그래서 파이가 있고 마이너스 이십사 루트 삼이고 그 다음에 삼십육 곱하기 이 루트 삼이니까 플러스 칠십이 루트 삼이 되겠죠? 다시 그럼 칠십이에서 이십사를 빼면 얼마입니까? 어, 사십팔이 되죠. 그래서 사십팔 루트 삼 파이 이렇게 우리가 이제 부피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더라 아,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밤이 늦어가지고 제가 조금 이제 목이 조금 잠겼어요. 어, 참고만 하시고 여기까지입니다.